아니, 스몰더가 생각보다 너무 큰데? 왜 이렇게 커? 약간 컴롤에서는 귀요미 느낌 아니었어? 와리에서는 엄청 크게 나오네? 아, 그러니까 중첩 효과, 강화 효과에 따라서 스킬이 강화되는 그런 약간 성장형 챔프인가 보네. Q 스킬이 그냥 평타 느낌이네? W는 약간 코그모 W 느낌인데? 일 점 이오 초 동안 칠십오 퍼센트 이동속도 얻고 지형을 무시합니다. 어, 그리고 궁극기 엄마. <laughs> 스몰더의 어미가 <laughs> 아, 스킬 설명이 스몰더의 어미가 나만 웃기자. <laughs> 체력이 회복되고. 아, 와, 이거 궁극기 범위가 졸라 넓네? 뭐야? 와, 야, 그리고 엄마, 스몰더 엄마 그림자가 이렇게 나오네. 졸라 멋있다 이거. 와, 오케이, 좋았어. 자, 제가 이 계정은 금화, 금화 계정인데 단 두 판 만에 스몰더 Let's go. 솔직히 지금 랭킹창에 있는 이 아이템 템트리 있잖아. 이거 지금 일 등, 이 등, 삼 등 이 템트리들 있잖아요. 이거는 참고하면 안 돼요. 이게 지금 다 저 티어들이 스몰더 몇 판 해가지고 이렇게 일, 이, 삼 등을 찍은 거라 이거는 절대 아, 맞을 수도 있지만 좋은 룬일, 좋은 룬과 아이템일 수도 있지만 이거를 신뢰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짜 폭결 거학 민첩함 들어봐야겠다. 근데 Let's go. 와, 근데 스몰더 진짜 크긴 하다. 야, 이거 스몰더, 와, 진짜 크네 이거. Q 스킬이 사거리가 짧네. 평타보다 사거리가 짧은 것 같은데? 평타랑 사거리랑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짧은, 아, 똑같네. 평타랑 사거리가 똑같구나. 우선 평타 딜은 강하지 않네요. 야, 저 앞구르기 하는 거 저런 거. 아, 야! 야, 이렇게 룰루베인한테 우리가 밀리는 게 말이 돼? 앞구르기 하는 거 저 이 스킬 한번 딱 하면 그래, 저런 거. 음, 개손해네. 어, 야야야야야! 나 이것 좀 먹고 갈게.
뭔가 재밌는 게 보여요?
앞구른다 얘. 와, 야, 뭐야? 센데?
내고 봐야겠어요.
이야, 큐플 나이스!
잡았다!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
털고는 이거 벌레가 묻을까봐 이러고 막.
내 실력 어때?
그냥 처형 당해야겠다. 어? 아, 처형이 아니라 룰루킬이네. 그래도 괜찮아. 바이나 베인한테 들어가는 것보단 나아서. 어, 스몰더 좋은데, 좋은 것 같은데? 또로로로로로로. <laughs> 나 씨발. 어, 스몰더 재밌다.
엄마! 제 귀 옆에 달린 이 불 모양 애들은 뭐라고 부른댔죠?
추선마야? 오, 알겠습니다.
아, 알겠어요.
또로로로로로로로로.
심술주걱이 한 보따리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뭐라고요?
야, 카타. 엄마! <laughs> 야, 스이, 아, 야, 쓰레쉬 뭐해? 뭐, 폭을 혼자 먹으라고 빠져있는 거야? 잠수야, 뭐야?
때렸잖아! 잡았다!
아, 나갔네. 아, 진짜. 저도 이제 스몰더 지금 처음, 하, 처음 해보는 거라 정확한 템트리는 저도 모릅니다.
뭐라고 부른댔죠? 아, 알겠어요.
Q 다음 W 선마예요, E 선마예요, 여러분?
인간의 냄새가 나. 싸우자는 거지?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
이건 너무 어려워.
또로로로로로로로로. Q로 minion 막타 쳐도 패시브 스택 늘어요. 아, 정말요? 볼게요. 참고해보겠습니다.
엄마!
왜 다 여기 있냐, 애들이. 어? 또로로로. 어? 끊겼다. 와, 졸라 센데 얘 뭐야? 왜 이렇게 세? 잘 커서 그런가?
꼭 찾아내. 우리 엄마 왔다!
아, 아, 진짜 심노잼이다. 제가 이번 판도 스몰더 정복자를 들었는데 스몰더 정복자는 고정으로 될 것 같아.
위대한
이건 확신할 수 있어. 스몰더는 뭐 치속, 정밀보다는 정복자를 고정적으로 들어, 들 것 같습니다. 이게
위에선 뭔가 재밌는 게 보여요?
스킬과 평타를 우겨넣는 챔프라서 정복자는 고정적으로 들어, 들 것 같아.
꼭 찾아내고 말겠어.
오?
내 힘 앞에 무릎 꿇어라!
벨코즈 서폿이구나. 아, 이게, 아, 캐틀 벨코즈라 힘든데?
세상이 내 놀이터라고.
졸라 비겁하게 캐틀 벨코즈를 하고 있어! 어.
나는 건 너무 어려워.
오케이, 이따 궁 쓸 때 엄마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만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물 모양의 불은 뭐라고 부르는 거죠?
아, 아, 내 대포.
너무 배고파서 보따리도 먹고 것 같아.
자, 자, 이따 궁 쓸 때 엄마 한번 해주, 하겠습니다.
알겠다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순풍지대가 중단 공격로에 생성되었습니다.
하늘, 땅, 불꽃. <laughs> 내가 다스릴 운명이지.
<laughs>
<laughs> 우주 용족은 뭐든지 내 뜻대로 한다고.
아무리 봐도 스몰더 좋은 것 같단 말이지? 예, 챔피언도 어렵지 않은 것 같고, 예, 솔직히 마나문에는 안 가도 될 것 같아.
불꽃.
이즈리얼처럼 그렇게 마나가, 어, 마나가 필요한 챔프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다스릴 운명이지.
근데 스킬이, 공격 스킬이 세 개라서 마나문에 가면 딜이 잘 나올 것 같기도 한?
위에선 뭔가 재밌는 게 보여요?
엄마! Let's go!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어, 스몰더, 그냥 이 스킬 뭐야? 아, 이 스킬 포탑 공격은 안 되네.
뭔지.
어, 스몰더 좋은 것 같아. 자, 그래도 나름 신챔프, 신챔프 밸런스 같은 성능 같은 거 좀 잘 맞추는 편이거든? 아, 근데 이게 스몰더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게 성장형 챔프인데 초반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야.
왜 이렇게 세? 오, 센데 얘? 왜 이렇게 세냐?
엄마, 제 귀 옆에 달린 이 불 모양 애들은 뭐라고 부른댔죠? 아, 알겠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방금 뭐야? 야, 방금 뽀삐가 플래시 잘 써서 맞아준 거 아니었어? 버그인가? 왜 뽀삐를 지나치고 나한테 궁극기가 꽂혔지? 정글 스몰더요? jungling이 안 되더라고요. jungling이 너무 느려요.
세상이 거라고.
와우. 후루루루루루루. 어? 어, 어시 들어왔구나. 와, 야, 얘 딜 봐. 와, 딜 보소. 어? 다리가 칠천육백 원 졸라 잘 컸네. 스몰더는 랭게임에서 필ban이 될 것 같은데?
황제 용족은 뭐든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지금도 이렇게 큰데 성장형 챔프라는 게 나는 너무 무서워.
큰일 났다.
원콤이 날 줄 알았는데 원콤 날 정도는 아니네.
놀이터라고. 아, 알겠어요.
뭐야? 뒤로 가서 뒤치기.
당했습니다.
아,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까비. 피바라기 말고 이게 자성발사기가 나올라나? 모르겠네. 아니면 나보리? 나보리는 별로일라나? 엄마!
아니 씨발 저 다리우스. 아, 시간 빨리 사야겠다. 이제 바론 치는 거 같은데? 아닌가?
이제 용족은 뭐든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싸우자는 거지?
싸우자 여기서.
실력이지.
바론 안 먹어?
뭐해?
Good! 역전의 시발점이 되었다 이거.
누가 그렇게 힘들었어?
슈루루루루루루루. 스택은 백삼십팔. 백오십 회면 최대 중첩인 거야? 아니면 중첩을 계속 쌓으면서 계속 강해지는 건가?
배고파서 심술 두꺼비 한 보따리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제 위에 밀어야지. 야 잠깐만. 아니 내가 아 난 워익만 있을 줄 알았는데 다리우스도 같이 있었네.
여기가 딱 좋겠어. 하늘, 땅, 불꽃. <laughs> 내가 지키는 법이지.
슈루루루루루루. 엄마! 아! 아 까비 죽었네.
비켜라고.
와, 얘 징총은 안 가나?
하나는 아니었지. 안 그럼 너무 미안할 텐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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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야, 야, 너무 빨리면 안 되는데? 빨릴래? 아, 안 맞겠다, 저. 오? 잡았네?
나도 말기.
이 백오십 중첩 쌓으니까 상대 처형 불타는 동안 체력이 육 점 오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 즉시 처형. 이것 때문에 징총을 안 가도 되긴 할라나? 아닌가? 가면 더 좋을라나? 모르겠네. 와, 이 라인 클리어도 미쳤고 그냥.
내가 다스릴 운명이지.
아, 좀 잘못 썼다. 딴 챔프가 다 있어? 그냥 한두 대 툭툭씩 때리면 다 뒤지는데? 최종 스킬에 처형이 있어서 징총은 안 가? 음... 어, 확실히 스몰더 성능 좋네요. 쉽사기야, 쉽사기. 그냥 쉽사기 그냥. 말이 안 되는데.